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많은 둘째언니입니다. 녹화 영상으로 찾아뵙는 거는 진짜 오랜만이네요. 어, 이렇게 정장을 딱 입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드리는 거는 거의 처음? 제가 워낙 정장이 애초에 없는 사람이어가지고 <laughs> 네, 처음인 것 같아요. 다들 잘 지내고 계셨습니까? 맨날 온다 온다 하고 그리고 또 소식이 뜸하다가 오늘 드디어 본격 권력지향형 생각 많은 둘째 언니 시즌 원을 다시 어, 시작하며 여러분을 찾아뵙게 돼서 너무너무 설레는 마음입니다. 못 뵙던 사이에 저의 삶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변화를 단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마 올해 이천이십 년 저의 목표일 텐데요. 어, 저의 올해 이천이십 년의 목표는 바로 이십일 대 국회의 국회의원이 되는 것입니다. 네, 진짜 농담 아니고 <laughs> 정말로 이제 저와 그리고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 또 친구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나라의 법을 만들고 뜯어고치고 혹은 없애기도 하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국회의 한 사람의 국회의원으로 어, 들어가서 일을 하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지금 선거를 준비하고 있어요. 하하하하. 정말 일상적인 근황이네요. 제가 왜 국회의원이 되려고 하는지 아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어, 아주 단적으로 한마디로 말하자면 지쳐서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에 지쳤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어, 한 사람의 정말 나 한 몫의 시민으로서 이제 내 목소리를 내고 또 이제 실질적인 뭐 법이나 정책의 이제 변화를 촉구하는 것에 있어서 그 속도가 너무 더디다는 생각, 그 더딘 속도에 굉장히 어, 지쳤기 때문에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약 삼 년 전에 저의 발달장애가 있는 동생 혜정을 이제 시설 밖으로 모시고 나오고, 그리고 함께 살아가는 과정을 이제 유튜브 브이로그나 혹은 뭐 장편 다큐멘터리 혹은 어떤 책 이제 이런 형태로 다양하게 담아서 어떤 부분들이 바뀌었으면 좋겠는지, 어떤 것들이 문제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세상에 이야기를 꺼내는 한편, 실질적으로 우리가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법이나 혹은 정책, 이런 변화들을 촉구하기 위한 현장의 활동들에도 사실은 혜정과 함께 어, 할 수 있는 만큼 함께 해왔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법이나 정책을 바꿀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외면할 때 혹은 알겠어 라고 약속을 해놓고 정작 그 약속을 지키지 않을 때 할 수 있는 게 다시 거리로 나와서 약속을 지켜라 라고 외치는 것이라는 게, 물론 그건 정말 중요하고 결국에는 그런 방식으로 본질적으로는 변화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더 나아가서 정말로 어, 실질적으로 그렇게 정책을 입안하고 제도를 바꿀 수 있는 위치에 가서 정말로 그 일을 한다면 훨씬 더 빨리 또 훨씬 더 잘 어떤 우리 사회에 진짜로 필요한 변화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사실 정말 많이 느끼는 게 지금 국회를 채우고 있는 삼백 명의 국회의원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제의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과 저나 혹은 이 채널을 같이 보고 계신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신 정말로 빨리 해결되어야 하는 문제들의 우선순위가 너무 다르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우리의 우선순위는 소위 우리 사회를 기울어진 운동장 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운동장 안으로 들어오지도 못하는, 정말 완전히 떨려 나가서 아예 보이지 않게 돼버린, 혹은 운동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어, 평생을 죽도록 노력해야 되는 이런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얘기를 하는 건 단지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기 때문이라거나 혹은 이 사람들만의 인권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들의 인권이 지켜질 때, 인간다움이 보장받을 때 다른 모든 이들의 인권이 더 튼튼하게 보장될 거라고 하는 걸 우리가 동의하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국회의 우선순위를 바꾸기 위해서 네, 저는 국회의원이 되고자 네, 정치를 하고자 합니다. 사실 근데 정치를 한다는 게 정말 말이 좋아 정치를 하는 거지 정말 정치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정치, 권력 막 이런 얘기를 할 때 아주 자동적으로 떠올리게 되는 어떤 되게 음흉하고 음침하고 뭔가 되게 탐욕스러운 어떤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제 안에도 그런 정치나 권력에 대한 어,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굳이 정치까지 해야 돼? 내가 정말 그 더러운 곳으로 가야 해? 라는 생각을 어, 안 했던 것은 아니에요. 근데 계속 고민을 거듭하다 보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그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제 주권이 합쳐져서 지금의 이제 국가 권력이 되는 것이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하잖아요. 그러면 그 모든 권력의 어, 모태가 되는 것이 바로 나라고 하는 어떤 주권자인데, 주권자인 내가 왜 이렇게 권력을 싫어하지?
사실 생각을 해보면 어떤 사회의 권력이라고 하는 게 되게 몇몇의 어, 음흉하고 어, 앞에서는 명분을 세우지만 뒤에서는 사리사욕을 챙기고 있는 어떤 사람들만의 것이고, 이 사회를 구성하는 절대 다수의 사람들이 다 권력에 대해서는 일도 모르고 욕심도 없는 선량한 시민들이라고 했을 때 이 사회의 권력이 어떤 사람들에게 기여할 것인가 라는 건 당연히 요만큼의 한 줌의 음흉한 사람들에게 <laughs> 기여할 것이 아닌가. 이 사회 다수를 채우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의 권력에 대해서 자각하고 이제 그것들을 건강한 방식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노력할 때, 그럴 때 진짜로 우리 사회에 축적되어 있는 어떤 힘, 권력이라고 하는 것, 혹은 그 권력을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자원이라고 하는 게 많은 사람들의 삶으로 구석구석 스밀 수 있게 되는 것은 아닐까? 그렇다면 내가 이 권력이라고 하는 걸 그저 단순히 멀리하고 아 더러우니까 가까이 오지 마, 근목자흑 이렇게 얘기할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권력을 읽고 써서 이제 그것을 좋은 방식으로 쓰는 거, 선용이라는 단어를 쓰죠. 권력을 선용하기 위한 연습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연유로 이제 저는 정치를 시작하게 된 것이고, 이제 구체적으로는 올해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에 있는 이제 국회의원 선거를 통해서 네, 어, 대한민국 이십일 대 국회의 당당한 삼백 명 중에 한 명의 국회의원이 되겠다라는 목표를 세웠다는 것입니다. 아시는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제 국회의원 선거는 크게 이제 지역구 선거하고 이제 비례대표 선거로 나눠지는데, 지역구 선거는 자기 지역에서 일할, 어, 국회의원을 지역구 안에서 뽑는 것이고, 비례대표 선거는 흔히 전국구라고 얘기를 하죠. 투표용지가 그래서 두 장인 거죠. 지역에서 나오는 사람들 이름이 있는 거랑, 그리고 정당들 이름이 쭉 나와 있는 투표용지가 있어요. 이게 바로 비례대표 이제 선거인 건데, 그 정당에서 미리 만들어 놓은 이 비례대표 후보 이제 순서가 있는 것이죠. 순위. 그래서 일 번 누구, 이 번 누구 이런 식이라서 이 정당이 일을 잘할 것 같다라고 하는 정당에다가 이제 투표를 해 주시면, 그렇게 투표해 주신 전국에서 모인 이 정당에 대한 지지율을 계산을 해서 그 지지율만큼 이 뭐랄까 비례대표 후보 명부에서 몇 번까지 당선, 이런 방식으로 어, 국회의원이 되는 것이죠. 제가 이번에 출마를 하는 방식은 바로 이 비례대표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 비례대표 후보 순위를 결정하는 거는 정당마다 좀 차이가 있는데, 제가 속해 있는 정의당은 아주 민주적인 방식으로 당내 경선을 통해서 그 순번을 정하고요. 그래서 지금 이, 수-, 이 시점에 이천이십 년, 어, 이천이십 년이 아직도 입에 안 익어요. <laughs> 다음 달 삼월 칠일까지는 이 당내 경선이 진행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말하자면 저는 이제 이천이십 년 총선, 그러니까 총선은 국회의원 선거의 다른 말이죠.
다 아시는 얘기를 제가 한 번 더 반복하는 이유는 혹시 모르는 분도 계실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저는 이천이십 년 총선에 정의당 비례대표 경선의 예비후보로서 지금 경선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바로 이곳, 네, 이 채널에서 함께 이야기하면서 꿈꿨던 세상을 이제는 어, 국회에 가서 훨씬 더 큰 마이크를 가지고 지금까지 국회에서 한 번도 충분한 크기로 충분한 볼륨으로 이야기된 적 없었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전하고 또 그 삶을 바꾸는 정책과 법들을 만들어 가고 싶어요. 그 길에 여러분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좋아, 도와주겠어. 어떻게? 라고 이제 물어보실 텐데요. 네, 어떻게 저를 도와주시면 좋을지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네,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녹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권력지향형 둘째 언니 유튜브 시즌 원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원래는 생각많은 하루 보내세요 였었는데 뭘로 바꾸면 좋을까? 권력에 관련된 거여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주권자로서 좀 더 권력하고 친해질 필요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권력의지 충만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